배추 모종을 심을 시기는 팔월 말에서 구월 초 중순까지입니다. 우선은 배추 모종을 구입하시면은 예, 바로 심지 마시고 하루 이틀 정도 방근을 해서 좀 경화 작업을 해주세요. 아무래도 이런 것들은 하우스에서 약하게 자랐기 때문에 예, 경화 작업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잎을 좀 굳히고 이 강한 햇볕에 예, 데이지 않도록 예, 잘 어, 적응을 먼저 해주시는 거죠. 그게 첫 번째 작업이고요. 두 번째는 영양제를 주세요. 이거는 황산 마그네슘인데요. 예, 마그네슘은 잎을 굳히고 광합성을 하는데 큰 도움을 됨, 도움이 됩니다. 예, 약한 잎을 단단하게 굳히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예, 황산 마그네슘이나 칼슘제가 있으시면은 엽면 시비로 뿌려주시면 좋습니다. 밭에 심기 전에 병해충 방제를 먼저 해주세요. 밭에 다 심은 다음에 해충 방제를 하려면 좀 힘들잖아요. 예, 미리 방제를 먼저 해주셔야지 각종 벌레를 예방하실 수가 있고요. 이제 밭을 준비하셨다면은 음, 비닐을 치시고 그 다음에 어, 배추를 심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황금 배추입니다.